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축복의 열매는 피 흘림이 터에서만 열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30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이 미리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계시하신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보는 자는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을 따르는 자가 되고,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요한복음 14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자신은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그 대가로 고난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blessing, 축복하고 자기는 bleeding, 피 흘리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blessing과 bleeding은 같은 어근에서 나왔습니다. 축복은 피 흘림을 통해서 온다는 말씀입니다. 축복은 피 흘림을 요구하고 피 흘림이 있는 곳에 축복의 열매가 열립니다. 가족과 이웃과 직장과 교회와 나라에 하나님의 복이 넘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당신도 예수님과 함께 고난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2001년 4월 5일 잠실 야구 경기장 프로야구 개막전의 시구자는 철제 인공다리의 소년 애덤 킹이었습니다. 그는 선천성 기형으로 태어난 한국인이었는데 부모가 양육을 포기하여 고아가 되었고 미국의 로버트 킹 부부가 입양하여 미국에서 자라났습니다. 킹 부부는 애덤을 입양한 이유를 묻는 질문에 다른 아이들보다 더 많은 사랑을 필요하기 때문에 입양하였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장애 아이기 때문에 힘든 점이 없느냐는 질문에 부부는 이 세상에 문제없는 사람이 있나요? 그러기 때문에 더 사랑하고 더 수고를 해야 하지요. 로버트 킹 부부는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예수님과 같이 자기들이 더 많이 수고함으로 애덤 킹에게 더 큰 축복을 받게 하였습니다. 오늘 당신이 희생하며 섬긴 것은 하늘의 축복으로 반드시 세상에 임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으심으로 엄청난 열매의 영광을 이루신 예수님, 나도 예수님과 함께 이웃을 축복하고 고난의 십자가를 지게 하소서. 수고 없이 영광을 얻으려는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소서. 축복은 이웃에게 수고하고 나에게는 실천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 알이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으심으로 엄청난 열매의 영광에 이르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과 함께 이웃을 축복하고 고난의 십자가를 진다. 수고 없이 영광을 얻으려는 마귀의 시험을 물리친다. 축복과 생명은 이웃에게, 수고와 고난은 내가 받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축복의 미래를 창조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우리는 겨자씨 비유를 읽으면서 보이는 겨자씨는 모든 씨보다 작지만 겨자씨 속에는 눈으로 보이지 않는 새들이 깃들인 나무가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보이는 것에 실망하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으니 볼 것이다. 지금은 작은 씨에 불과하지만 자란 후에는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인 나무가 될 것이다 라고 믿고 그 씨를 심고 가꾸려고 합니다.
그런 믿음은 옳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반의 진리에 불과합니다. 절반의 진리에는 기적이 없습니다. 이 비유의 또 하나의 중심은 밭에 갖다 심는 농부입니다. 농부의 눈에 겨자씨는 너무 작아 미래가 보이지 않지만 그 씨를 밭에 갖다 심고 열심히 가꾸면 새들이 깃들인 나무가 될 것을 믿고 심고 가꾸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겨자씨는 스스로 심을 수도 없고 새들이 깃들인 나무로 자라날 수도 없습니다. 겨자씨가 새들이 깃들인 나무가 될 것이라는 믿음과 비전을 갖는다고 해도 스스로 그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겨자씨는 농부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겨자씨 인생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씨를 심고 가꿀 농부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농부에게 겨자씨 자금에 낙심하지 말고 심고 가꾸면 놀라운 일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듣고 보고 만나는 사람들도 겨자씨와 같이 지극히 작은 자이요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들 속에 놀라운 미래를 숨겨 놓았습니다. 농부들이여, 작은 씨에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심고 가꾸어 하나님의 기적을 보라. 예수님은 나와 같이 작고 작은 씨를 심고 가꾸어 나를 나되게 하신 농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직접 그 일을 하지 않으시고 수많은 농부를 불러내어 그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겨자씨를 심고 가꿀 농부로 당신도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눈을 열어 작은 씨 속에 숨겨진 엄청난 미래를 보게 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예수님 안에서 겨자씨 인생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수많은 농부를 나에게 보내시어 겨자씨와 같이 작은 씨를 심고 가꾸어 오늘이 나가 되게 하신 은혜의 예수님, 나도 겨자씨 속에 있는 엄청난 미래를 보게 영의 눈을 열어주소서. 그 씨를 심고 가꾸어 놀라운 미래를 창조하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수많은 농부를 나에게 보내시어 겨자씨와 같이 작은 씨를 심고 가꾸게 하여 오늘 나가 되게 하신 은혜의 예수님께 감사한다. 나도 겨자씨 속에 있는 엄청난 미래를 보는 영의 눈을 연다. 겨자씨를 심고 가꾸어 놀라운 미래를 창조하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박해자 사울 안에 사도 바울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모든 존재는 보이는 것과 함께 보이지 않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눈으로 보는 사람은 보이는 것만을 보며 판단합니다. 심지어 다메섹의 아나니아는 믿는 자였으나 사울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던 사울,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하고 가둔 박해자 사울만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박해자 사울에게서 주의 이름을 수많은 사람에게 전할 주님의 그릇, 대사도 바울을 보았습니다. 미켈란젤로는 어느 날 대리석 하나를 보고 큰 소리로 웃으면서 "야, 다윗이 걸어 나온다. 다윗이 걷고 있어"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다 보이는 것만 보는 자들은 그를 미쳤다고 비웃었으나 미켈란젤로는 그 속에 숨어있는 다윗을 보고 그것을 깎아내어 멋지고 아름다운 다윗상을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보이는 것과 함께 보이지 않은 것을 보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비천하고 가난한 어부들 속에 빛나는 미래의 사도를 보았고 일곱 귀신 들린 천한 막달라 마리아 속에 성결한 여인을 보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사울에게서 대사도 바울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하잘것없는 우리 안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징과 망치를 가지고 우리를 깎아내고 다듬고 있습니다.
망치로 맞고 징으로 깨면 아픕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우리 속에 숨은 하나님의 형상을 나오게 하려고 잠시 고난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시련을 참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시련을 참는 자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서 타락한 죄악의 모습도 보지만 흠이 없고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도 보십니다. 예수님은 미켈란젤로와 같이 당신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깎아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도 보이지 않은 것을 보는 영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당신도 주님과 함께 자신을 깎고 다듬어 멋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박해자 사울에게서 대사도 바울을 보시고 깎고 다듬어 주님의 그릇으로 만드신 예수님, 타락한 나도 깎고 다듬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드소서. 보이는 것과 함께 보이지 않은 것도 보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이웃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끌어내는 사역을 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박해자 사울에게서 대사도 바울을 보시고 깎고 다듬어 주님의 그릇으로 만드신 예수님을 믿는다. 주님과 함께 타락한 나를 깎고 다듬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든다. 보이는 것과 함께 보이지 않은 것도 본다. 이웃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끌어내는 사역에 동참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믿음은 예수님이 보는 것을 함께 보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입니다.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믿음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보는 것을 함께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주의 나병 환자에게서도 힘을 다하여 예수님을 증거하는 대전도자를 보았고, 거친 뱃사람 시몬에게서도 흔들리지 않은 교회의 반석 베드로를 보았고, 더러운 망나니 탕자에게서도 사랑스러운 아들을 보았습니다.
당신은 지금 예수님이 보는 것 같이 당신의 배우자, 자녀, 성도들, 이웃들, 정치가들, 가난하고 병들고 흑암의 그늘 가운데 앉아있는 백성을 보고 있습니까? 현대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루이 파스퇴르는 중학교 시절에 반에서 제일 키가 작고 병약한 소년이었습니다. 그의 담임 선생님은 그가 장차 어떻게 될 것인지 걱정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73세에 불란서 국민투표에서 프랑스가 낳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프랑스인으로 선정되고 그의 생일은 국가공휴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기를 섬기고 돌보았기 때문에 자기가 되었고, 그래서 자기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도우려고 노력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병약하고 키도 작은 보잘것없는 겨자씨 같은 자였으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는 부모님과 이웃을 만났기 때문에 새들이 깃들이는 나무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는 사람이 되고자 노력했습니다. 마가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에 따라갔으나 너무 힘들고 견디기 어려워 중도에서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바울에게는 마가는 쓸모없는 자였습니다. 바울은 바나바와 심하게 다투고 헤어지면서도 마가를 인정하지 않았으나 바나바는 그런 마가에게서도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아 아름다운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였습니다. 당신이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당신이 배우자와 가족들과 이웃들과 심지어는 이 세상에 쓸모없고 더럽고 약한 자들까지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 그들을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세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보는 것을 함께 보는 믿음을 주신 이 하나님, 오늘 나에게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예수님이 보는 것을 함께 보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며 돌보게 하소서. 모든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보는 것을 함께 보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다. 오늘 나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예수님이 보는 것을 함께 보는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며 돌본다. 모든 사람에게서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을 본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당신을 동역자로 부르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것들을 택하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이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여 있는 자를 폐하려 하시려고 당신을 불렀습니다. 당신은 가장 작은 겨자씨를 심고 가꾸어 새들이 깃들인 나무로 만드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겨자씨의 기적은 하나님이 일으키십니다. 그러나 당신이 농부가 되어서 겨자씨를 심고 가꾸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무너집니다. 그러면 새들이 깃들인 나무를 만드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로 하나님께 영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영의 눈을 열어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을 함께 보아야 별 볼 일 없는 겨자씨 속에 숨은 엄청난 미래를 볼 것입니다. 미련하고 약하고 비천하고 멸시받고 아무것도 없는 그들에게 지혜와 강함과 존귀와 풍성한 생명이 숨어 있음을 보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지금 하나님께 구하세요. 성령 충만을 받으세요. 그러면 밝히 보고 겨자씨의 기적을 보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당신은 당신의 가족 식구와 교회 식구와 이웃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겨자씨에게 생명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시요, 싹이 나고 자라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새들이 깃들인 나무가 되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을 동역자로 부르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께서 시작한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세 번째로 농부인 당신이 해야 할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는 대로 바로 지금 해야 할 일을 실행하세요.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그분께 구하는 자는 사역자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그 일들을 하는 동안에 겨자씨가 새들이 깃들이는 나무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을 폐하신 하나님, 오늘 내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씨를 심고 물을 주는 일을 하게 하소서. 알파 오메가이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동역자로서 내가 꼭 해야 할 일을 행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자들을 택하사 있는 자를 폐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씨를 심고 물을 주는 일을 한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동역자로서 내가 꼭 해야 할 일을 실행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축복의 동산으로 만듭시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성령님으로 충만을 받으면 먼저 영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봅니다. 베드로는 첫 성령 강림절에 이 사실을 먼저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예언과 환상과 꿈은 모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는 것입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하면 죄악으로 물든 세상, 죄악과 인간 중심의 문화, 어그러지고 찌그러진 세대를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게 하시는 하나님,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넉넉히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꿈을 꾸고 예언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몸을 하나님께 산제물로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 몸과 지체를 그리스도의 몸과 지체로 바꾸시고 자기 몸과 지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복과 치료와 능력과 지혜와 섬김이 강물같이 흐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몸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그가 말씀하시는 곳에 성령님이 기적이 일어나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하나님의 치료와 구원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완전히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과 치료와 생명이 흐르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당신을 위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꿈은 당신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흐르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이 강물처럼 흐르고 주님의 구원과 치료와 축복이 빗줄기가 되어서 쏟아져 나오는 세상을 축복과 사랑의 동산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세요. 그러면 당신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로 변화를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서 하늘의 사랑과 축복과 치료와 구원을 이 세상에 흐르게 할 것입니다. 당신은 신령한 복을 세상에 흐르게 하는 통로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릴 때 그리스도의 지체로 만들어 하늘 축복이 흐르는 통로로 만드시는 하나님. 나의 약하고 천한 몸을 드리오니 나를 그리스도의 지체로 만드소서. 내 몸을 주님의 사랑과 구원과 치료와 복이 흐르는 통로로 만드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릴 때 그리스도의 지체로 만들어 하늘 축복이 흐르는 통로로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의 약하고 천한 몸을 주께 드려 그리스도의 지체로 만든다. 내 몸이 주님의 사랑과 구원과 치료와 복이 흐르는 통로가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